누가 방구 꼈어요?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갑자기?
방구 소리였어요. 누가 방구 꼈어요?
방구 소리가 어떻게 나요?
해빛이랑 워니랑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하나, 둘, 셋!
오, 그게 뭐야? 그게 뭐라고요?
탬버린.
탬버린이요?
탬버린!
탬버린.
탬버린!
아, 탬버린. 와, 탬버린이 되게 이쁘게 생겼네요.
메이든 주황색, 그리고 반짝이, 반짝이, 반짝이. 여기에 껴있는 게 뭐게?
거기 껴있는 게 뭐예요?
바로 소리가 나게 해놓는 보석이에요.
<gasps> 소리가 나는 보석이에요?
네.
그건 뭐예요?
왕관.
그렇게 썼어요? 안 보여요, 왕관이 제대로. 아, <laughs> 그렇게 썼어요. 또 그 탬버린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우리? 가방같이 생겼네?
<laughs>
어? 그거 들고 어디 가요?
촉촉.
소풍 가요? 떼굴떼굴 굴러가기도 하겠는데? 아빠 자동차에 비슷한 거 있죠?
네.
뭐랑 닮았어요?
바퀴.
바퀴랑 닮았어요. 또 도너츠랑 닮았어요.
도너츠. 네.
탬버린이 맞아요. 또 닮은 거 찾아보자요.
운전, 이렇게.
아, 운전할 때. 그리고요, 또 팔찌랑도 닮았어요.
그리고 우리 팔찌. 네, 동그라미잖아요, 팔찌.
맞아요, 맞아요. 또 뭐하고 닮았을까요? 원이 얼굴이랑 똑같이 생겼네.
<laughs> 아빠 얼굴에도 똑같아요.
어? 우와, 그러면은 그거 얼굴에 한번 대봐요. 띠용.
<laughs> 바퀴 얼굴이 됐다.
바퀴 얼굴이 됐다. 동글동글. 에? <laughs>
<laughs>
소리 나네.
여야 여야 어디에 휴식.
에이, 거기 있네. 또 까꿍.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보였다, 안 보였다. 무슨 슈퍼맨 같아요. 슈퍼맨. 스파이더맨 같아. 오, 멋있는데.
예!
오, 지구의 정의는 원이맨이 지킨다.
예!
아니구나. 원이 우먼이 지킨다. 탬버린 우먼이 나타났습니다. 발사!
어떻게 하지? 이 캔머리를 살펴봤으면 이제 노래를 해보러 갈게요.
고고싱! 야!
우와, 무슨 노래 부를 거예요?
<laughs> 사랑을 했어요.
뭐라고요?
사랑을 했어요.
한번 해봐요.
사랑을 했다. 우리가 만나 지우지 못할 추억이 됐어. 이제는 아아아 이거.
자. 됐고요. 그 노래 말고 탬버린하고 진짜 어울리는 노래를 아빠가 알려줄 텐데 한번 거기에 맞춰서 해볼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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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찰찰 신이 나게 탬버린 찰찰 흔들어봐. 다같이 손을 높이 높이 들고서 음악에 맞춰서 찰찰 신이 나게 탬버린 찰찰 흔들어봐.
오, 잘하는데. <laughs> 오,
다같이 리듬 타고 춤을 추면서 라라랄라 찰찰.
노래는 몰라요? 왜 노래를 하나도 안 해요? 아이고 잘하네. 엉덩이에다 그럼 한번 툭툭 치고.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찰찰 신이 나게 다리를 찰찰 두드려봐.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가볍게 손을 흔들며 음악에 맞춰서 찰찰
아이고 잘하네.
못해지.
신이 나게 다리를 찰찰 두드려봐.
응? 부채 같아요?
못해지.
다같이 리듬 타고 춤을 추면서 라라랄라 찰찰.
아이고 잘하네.
이번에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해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아, 아니 갑자기 탬버린 노래하다가 왜 그 노래를 해요 갑자기?
아,
저 그러면 머리 어깨 무릎 발 노래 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아, 그러면 아빠가 또 노래 틀어줘요?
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팔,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귀.
뭐예요 지금? <laughs> 뭐? 다시 해봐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팔, 무릎, 머리, 어깨, 귀, 코, 귀, 귀.
뭐가 이상한데? 어? 뭐가 이상한데 지금? 아니, 머리 어깨 무릎 발 노래를 하긴 했는데 뭔가 좀 이상했거든요?
네?
제대로 해봐요 이번엔.
네.
그럼 출발해볼까요?
고고싱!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귀.
그게 귀예요. <laughs> 빨리 빨리 따라가 봐요. 다시.
너무 너무 열심히 하는 거다.
귀, 코, 귀, 귀, 코, 귀, 귀, 코, 귀. 도전 실패. 다시 하겠습니다. 도전. 자, 성공할 때까지 하는 거예요, 이제. 안 되겠다. 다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어깨 팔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코 귀.
그게 귀냐고요. 거긴 코잖아요, 코. 실패. <laughs> 원희, 계속 실패하고 있는데 이번엔 성공해야죠.
네? 네, 꼭 성공하겠습니다. 화이팅! 원희! 응원을 많이 해주세요.
<laughs> 뭐야, 뭐 월드컵 나가는 사람 같아. 자, 이번엔 성공할 수 있겠어요?
네!
근데 왜 앉았어요?
다리가 아파서요.
예, <laughs> 그럼 가보겠습니다. 도전!
또 실패하면 어떡해, 아빠?
또 계속하면 되죠. 자, 도전!
도전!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코 귀
오, 맞았어, 이번에. 다시. 어깨, 무릎, 발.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코 귀.
자, 1차 통과. 땡! <laughs> 또 틀렸어.
아빠!
<laughs> 귀, 코, 귀.
코, 키,
그렇지.
키, 코,
귀, 코, 귀. 그렇지. 원희, 마지막 도전이에요.
네! 아, 실패.
잘하세요.
네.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코 귀
오, 맞았다. 또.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귀 코 귀
또 맞았어요. 이제 마지막 한 번만 더 맞으면 끝이에요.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코 키.
맞았다! <laughs> 됐어요. 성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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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공! <laughs> 예, 성공!
Yes! 예!
<laughs> 아이고, 힘들어.
성공!
<laughs> 성공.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라, 아이고 힘들어라.
워니, 와. <laughs>
자, 이렇게 놀아보았는데 너무 재밌었잖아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파랑이가 옆에서. <laughs>
<laughs> 구독과 좋아요 꾹꾹.